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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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자리 잡아. 맨이야, 맨, 맨. 올라와줘, 스크린 올라와. 여기 좁아, 좁아. 자리 좁아. Good shot. 들어와, 수비 들어와. 야, 여기 좁다. 체육관 좁아.
추근이 형 쥐약이겠는데?
그렇지. 아우, 씨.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좋아, 좋아, 좋아. 수비 하나 하자, 수비, 수비.
잘했어, 잘했어. 야, 수비 열심히 해.
손 들어, 수비, 손 들어. 수비 좁아. 여기 체육관 좁아.
좁으니까 다 나가. 밀어내, 밀어내.
아, 좋아, 수비 좋아. 박스!
잘했어, 잘했어. 박스를 안 해, 뒤에서.
가, 가!
가자, 준영아, 가.
Good shot. 수비 와, 수비 와, 수비 와.
박스에 양쪽, 날개.
수비!
밑에, 밑에, 성태이. 바꿔.
아, 좋아, 수비 좋아.
나가, 나가, 재현이 나가. 재현아 걸려있으면 안 돼. 막아.
올라와, 올라와. 스크린 올라와줘. 그렇지. 성태가 스크린 올라오면 돌파해. 좁아. 자유투야. 성택이 자유투야. <laughs> 멘탈 챙기자. Good shot. 아우, 씨. 수비 좋아. 수비 콜 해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지금 그대로, 수비 그대로.
됐어. 됐어. 됐어.
엔드 봐, 엔드 봐. 야, 너도 여기 도와줘야지, 여기 도와주지.
아, good D, good D. Good D. 야, 너무 쉽게 뚫리잖아. 많다, 많다. 기다려. 좁아. 완전 속공 안 돼, 여기.
엔드.
턴오버 하면 안 돼.
천천히 가, 천천히. 포스트 쪽 줘. 창근이 쪽 줘, 포스트로.
엔드, 여기. 올라가!
오픈이야. Good shot.
진짜 잘했어.
아, good shot.
올라가, 올라가, 그냥.
수비 빨리 와!
볼 보고.
아, 수비 좋아. 빨리 와, 빨리.
그치?
박스. 그렇지. 주고, 주고. 천천히 가도 돼, 천천히 가도 돼.
여기 골대가 짧아갖고.
올라와줘, 스크린 올라와줘. 한 명 올라와. 다 밖에 있잖아.
Nice!
Good shot.
샷, 샷.
아, 유인이 좋다. 더럽게.
이거 너무 아팠다.
<laughs> 야, 자유투들 좀 넣자.
진짜 너 너무 의식적으로 높게 쏠라는 것 같은데. 좀 낮춰봐.
Good shot.
각도가 있어서 의식적으로 높게 쏠라고 하는 거야.
아, nice. 아, good shot. 수비 오자, 수비! 야, 수비 하나에 파울 없으니까 파울해도 돼. 아예 쪼여, 아예 쪼여. 재현이 올라가!
올라가야지.
됐어, 됐어.
들어, 바꿔, 바꿔, 바꿔. 솔직히 나도.
손 닿잖아, 손.
넘어가서서, 넘어가서.
기다려, 기다려. 급하게 하지 마. 좁아, 체육관 좁아.
쏴! 오픈!
Good shot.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쏴야 돼.
끊어, 끊어, 끊어! 빨리 끊어, 빨리. 잘 끊었어.
그렇지. 거기, 거기.
오케이, 됐어.
유나 저기 가면 엔드 말고, 엔드는 성태이 먹는 거 네가 체크해줘야 돼.
아, 수비 좋아. 아, good D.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재원아, 박스에!
얼른 반복해라. 고생했다.
쟤 머리띠 없어서 그런 거 아닌데? 형, 머리띠 없어요?
박스아웃, 박스아웃!
어디 갔다 왔어, 준영아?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올라가자.
아, nice. 성택이 좋아.
나와서 받아주고, 이쪽, 오른쪽 비었다, 오른쪽! Nice.
Good shot! 수비 오자, 수비, 수비 온다! 헤헤, 신경 쓰지 마.
그대로, 그대로.
올라와, 재현이 올라가!
여기, 여기!
됐어!
그대로, 그대로. Nice. Good D, good D, good D. 야, 유은, 둘이 같이 나가줘야 돼, 나가줄 거는. 안 나가면 안 되지. 여기, 여기, 오픈!
오픈!
오픈! 자.
Nice! 그렇지!
그래, 재현이 잘하는 거.
좋아, 좋아, 좋아.
임명수보다 느낀 거야.
아야, 씨, 하나도. 집중해, 집중.
아니야, 유은이 하나 넣었어.
지금부터 계속 넣어야 돼.
잘했어, 잘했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수비 와, 수비 와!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볼 온다, 볼 온다! 거기, 거기. 둘이 바꿔, 둘이 바꿔!
박스, 박스! 에이, 박스 하라니까!
재현이.
주가 천천히 가.
좁으니까 지금 mid 써야 돼, mid에서. 돌파 어려워. 던질 거 던져줘야 돼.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들어와, 들어와, 쭉 들어와. 빨리 들어와!
재현아, 박스도 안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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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쭉 가.
정지현, 박스 하라고, 박스.
온다, 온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Good shot, good D, good D, good D, good D.
Nice 리!
자,
Nice! 아, 좋아, 좋아.
뭐 모르겠어, 자유투.
아, 유은이 수비 좋았어.
좋았어, good D, good. Good 박스 했어.
아, 좋다.
박스 안 하냐, 너? 너 박스 안 하면 음료수 안 준다, 다음에. <laughs> 박스 안 하면 음료수 안 준다, 진짜. 다 보여.
Good shot. 아, 영업밖에 없네. 온다! 수비하자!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High 간다, high 간다!
됐어.
겹쳐, 수비 겹쳐!
상욱이야, 거기야! 나가!
재현이 올라와!
재현이가 올라갔어야 돼. 재현아! 로 창근이한테 주고 네가 나가!
야, 머리 좀 쓰고 수비하자.
됐어, 됐어. 화내지 마. 제거 줘, 그냥.
One shot 가, one shot 가. One shot 가. 스크린 계속 올라와줘. 크로스 돌면서.
그렇지. 반대 비었다.
그렇지. 걸어. 계속 걸어.
쏴, 그냥. 던져, middle.
공격해. Good shot.
자, 자.
Good shot! 아우, 씨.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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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파울 끊어도 돼. 뚫리면.
파울 하나 있어.
뚫리면 끊어, 뚫리면.
어이없는.
올라와! 황태희 올라와야지! Nice, 줘!
Nice! 던져!
가!
3초!
3!
트랩.